십일월 사일 비트코인 전망에 대해 녹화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추세는 장기적 관점으로 봤을 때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숏보다는 롱이 많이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추세를 조금 더 살펴보자면 현재까지 계속 추세는 롱 쪽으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숏에 베팅하게 될 경우에는 조금 더 신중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내려오면 롱, 내려오면 롱 하는 전략은 아직까지는 유효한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timetable을 조금 더 짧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timetable을 좀 짧게 봤을 때 네 시간 봉으로 보게 되면은 피보나치를 그려봤을 때 현재까지도 아직 육일팔까지도 닿지 않았기 때문에 롱이 더 유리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가격이 육일팔까지 하락을 하게 된다면 그래도 저는 롱이 더 유리하다고 생각하겠지만 육일팔 이하로 빠지게 된다면 그때는 롱숏 비율이 아마 반반이나 숏이 더 유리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timetable을 조금 더 짧게 봐서 어떤 전략이 나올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한 시간 봉으로다가 지금 살펴봤는데요. 이 한 시간 봉에서 제가 추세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이십일부터 하락을 지금 계속 유지, 유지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하락을 유지하고 있고요. 시월 이십칠일 기준으로는 상방으로다가 방향을 틀었는데요. 시월 이십칠일부터는 이런 방향으로다가 현재 흘러갔습니다. 그럼 앞으로의 방향에 대해서 이런 모습이 나올 수도 있다고 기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Parallel 채널을 그려봤을 때 Parallel 채널 같은 경우에는 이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Parallel 채널 안에서는 계속해서 약하지만 상방으로 나갈 가능성이 충분히 보이게 됩니다. 이 모습에서 만약 하방으로다가 가게 됐을 때는 이런 모습이 나올 수 있는데요. 이런 모습은 정말 이상적으로 떨어지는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지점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금 도달을 했고요. 이 지점을 여기까지 올렸고요. 이 지점 같은 경우에는 이, 이 매물대 가격에 저항을 받아서 저항 지지 라인을 벗고 이 추세선에 대한 이 부분은 retest로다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육일팔 부분까지 하락을 기준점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제 지금 상황에서는 원래 숏에 들어가는 게 맞는데 parallel 채널 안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장기적 추세로 봤을 때도 롱이 더 유리하기 때문에 숏에 진입하는 거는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의 매매 내역을 조금 살펴보자면 이 부분에서 숏을, 숏을 한번 들어갔었고요. 여기서 익절을 했었고, 여기서 숏이 한번 들어갔었고, 여기서 익절을 했습니다. 이 부분에서 원래는 스위칭을 들어갔어야 정상인데 일 분 봉상으로다가 급격하게 떨어졌다가 말아 올렸기 때문에 스위칭을 달지는 못했습니다. 현재 상태에서 이 부분대가 맞긴 맞지만 거래량이나 알에스아이나 김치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 어떤 유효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진입은 하지 않고 있고요. 만약에 이 부분대에서 다시 올라온다면 숏을 노려볼 만한 충분한 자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유효, 유효한 숏 자리는 이 부분대가 될 수 있고요. 만약에 이게 하락하게 될 경우에는 일 차적으로는 이 추세선 근처에서의 모습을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이 차적으로는 이 매물대 부분, 이 매물대 부분과 만나는 부분, 만나는 부분이 좀 주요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브이피 브이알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대로 하락했을 때 이 부분대가 매물대가 가장 많기 때문에 이 부분대에서 롱에 진입을 할지 숏으로 진입을 할지에 대해서 판단을 할 근거가 생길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부분대 같은 경우에도 매물대가 어느 정도 있습니다. 이 부분대는 지지저항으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대에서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듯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부분대는 육일팔 부분대이기도 하고, 이 부분을 맞고 내려왔고 이 부분을 맞고 내려온 후에 상승을 했기 때문에 지지저항 측면에서도 육일팔 지점 측면에서도 롱에 베팅하기엔 가장 주요한 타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십일월 사일 비트코인 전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